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<clears throat> 다이소와 세계과자할인점 후기를 찍어볼 거예요. 일단 다이소에서는 썬키스 이 사탕을 샀는데 손바닥만 하고요. 천오백 원 주고 구입했습니다. 실제로 보면 작아 보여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세계과자 할인점에서 산 그 소프트 아이스크림 포핑쿠키인데 이렇게 샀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메론 쉐이크인데 새로 나왔더라고요. 이만해요. 좀 작고요. 이거 천오백 원, 이것도 천오백 원이고요. 이거는 아저씨가 덤으로 주셨는데 이히? 뭐지? 어쨌든 만져보면 맛있어 보일 것 같긴 해요. 제가 이거 빼고 이거랑 이거 빼고 이거 두 개는 영상 올릴 거니까 두 개 다 영상 봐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 아주 소소한 다이소와 세계과자할인점 후기였는데요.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안녕.